안녕하십니까. 한국브레인태권도연구소 브레인박사 김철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DHD의 행동 특징과 주의력에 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주로 ADHD는 아동일 때 과잉행동, 청소년 때 충동행동, 성인일 때는 집중력 장애로 나타납니다. 유전적인 부분이 칠십 퍼센트, 환경적인 부분이 삼십 퍼센트로 유전적인 부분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으며 일란성 쌍둥이 구십일 퍼센트가 ADHD 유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언급했듯이 ADHD 식별이 쉽게 나타나는 시기는 초등학교 시기이며 그것은 부주의와 과잉행동이 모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아동일 때 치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개선의 의지를 보이는 게 좋습니다. 어릴 때 제대로 교정되지 못하면 앞으로 자신에게 진행될 초등학교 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단지 주의력 문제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친구를 사귀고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단체 생활의 규칙과 룰에 적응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또래 집단 학교에서 많은 갈등을 겪게 되고 관계를 실패하면서 의기소침하게 되고 점점 내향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내향적으로 변한 성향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단지 수행능력 정도만 떨어지는 내향적 행동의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내향적 ADHD로 어른이 되어서도 고통받게 됩니다. 초등학교 과정에서는 일 학년 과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선생님에게 계속 지적을 받게 되면 자신의 행동에 대해 신뢰하지 못하고 소심하게 행동하게 되고 자신감 있는 학교 생활이 어렵습니다. 어렸을 때 집중 개선하지 않으면 학교 생활 전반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럼 태권도장에서 ADHD 행동 특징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집중력 장애입니다. 지도자의 설명을 경청하지 않거나 동작을 수정했는데 계속 같은 구간에서 틀리거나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거나 수업 시작과 하원할 때 어려움을 겪게 되거나 다소 멍하거나 수업과 다른 행동, 지도자의 대화 시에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과잉 행동이나 충동 행동입니다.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계속 꼼지락거리고 팔다리를 가만히 두는 것이 힘이 듭니다. 올라가면 안 되는 곳에 자주 올라가고 소음이 통제된 상황에서 큰 소리로 말하기도 합니다. 또 순서를 기다리지도 못합니다.
필요하지도 않은 화를 내어 폭력을 휘두르기도 하고 자주 다툽니다. 각성 상태가 매우 낮아 옆 사람을 자극하고 그 반응을 보며 각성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엄마가 물어보기 전에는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렇게 엄마 도움으로 진행된 숙제를 깜빡 잊고 집에 놔두고 학교를 갑니다. 이런 비슷한 일들이 일반 아동들에게는 가끔 일어나는 일이지만 이들에게는 거의 매일 일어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ADHD 주의력 발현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